기록으로 남기려고요.
아티스, 아티스트가 찍은 꽁치가 어떻게 찍혔는지 한번 보자. 잘 안 나왔기만 해봐, 씨.
아티스트가 그렇지. 아니, 부모님한테 보내드리려고?
오늘 여- 영상인데?
그러니까. 내가 어떻게 먹고 있다.
야, 야, 환상적이네.
그 저기서 스토브리그에서 걔가 맨날 음식을 찍어서 보내잖아.
응.
어머니한테.
야, 이 배, 배에서도 이런 걸 못 봤는데 여기서 보네.
그게 참, 그게 참 이해하기가, 이해하기가 제가 옛날에 이 가시에 노이로제가 있어요.
왜?
아,
그때 미, 예, 미꾸라지, 미꾸라지 그
걸렸어?
미꾸라지?
먹었거든요. 양식한 거? 아우, 뼈가 목구멍에 제대로 걸렸더라고.
아, 예. 그, 어, 어떻게 했어요?
꽂혔어 아주.
김치 먹었어요?
아니, 그거 먹으면 큰일 나요. 김치 먹으면 더 걸려.
어, 어, 그러면 병원 갔어요?
더 박혀가지고 더 안 나가. 그래갖고 그 병원 갔죠. 치과에 갔죠. 치과에. 가까운 병원이 없더라고.
아, 몇 살 때?
어, 얼마 안 됐어. 성인이 때.
어,
네. 성인이 때 갔다 왔어.
다 된 거예요?
어, 그랬더니 거기서 거기 벌려가지고 보여.
아, 그래가지고 고생.
사진으로는 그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떻게든 거울 두 개로 하니까 보이는데.